안녕하세요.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 네, 이월 달에 이렇게 또 씨아이티비가 새롭게 개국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마음이 설레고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어, 씨아이티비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데 도전을 하고 끝없이 희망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지는지 모르겠어요. 모든 것은 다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지금부터 여기부터 나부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씨아이티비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씨아이티비를 통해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구원의 역사, 이 생명의 역사가 지구촌 곳곳에 계속 아름답게 퍼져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하합니다. 씨아이티비가 전 세계로 복음 전파에 앞장서는 귀한 방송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귀한 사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하나님께서 큰 영광 거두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앞으로 이 귀한 사역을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고 수많은 생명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모든 수고하시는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씨아이티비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아무쪼록 우리 민족의 기독교 복음이 이 민족의 복음화에 크게 역할을 하시고 저 북녘 할미대까지도 복음의 선교 영상으로 전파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선장이 선원들에게 명령합니다. 조난당한 배가 있네. 출동하라는 명령을 받았어. 그러자 선원들이 항의합니다. 파도는 세고 바람은 불어서 우리는 더 이상 돌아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때 선장이 이렇게 단호하게 말하죠. 우리는 가라는 명령을 받았지 돌아오라는 명령을 받은 게 아니야. 선교지를 향한 이 가라는 명령 앞에 이 씨아이티비가 크게 기여되기를, 그리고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이 가라는 선교 명령의 메시지가 이 채널을 통해서 더 널리 지구촌 구석구석에까지 번져나가게 되기를 기도하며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역사신학을 가르치고 있는 이종전 교수입니다. 이번에 씨아이티비가 개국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정말로 아름다운 소식을 또 귀한 복음을 널리 전할 수 있는 씨아이티비가 되기를 바라고 이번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씨아이티비가 이렇게 전 세계에 대해서 선교 활동을 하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많은 사역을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씨아이티비가 기독교 복음에 앞장서서 하나님 영광과 또 교회의 성장과 또 많은 사람들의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앞장서서 큰 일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구국기도회 회장인 김중환 목사입니다. 오늘 씨아이티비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인류가 이 방송국을 통해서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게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시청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교방송으로 이렇게 개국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많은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씨아이티비 유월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씨아이티비가 전 세계에 복음을 또 전파하는데 무엇보다도 희망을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제거하고 이 땅의 어둠을 정말로 빛으로 바꾸는 귀한 티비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씨아이티비를 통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이 감당되어지는 멋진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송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씨아이티비가 이렇게 주의 크신 은혜 가운데 개국하게 되신 것을 주의 이름으로 축하하고, 어, 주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서 아주 능력 있게 전 세계 이 복음을 전하는 방송으로 아주 성령의 큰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씨아이티비의 개국을 축하합니다. 예, 하나님은 미디어를 통해서 세계 선교에 새로운 문을 여신다고 비전을 주셨습니다. 예, 지금은 우리가 나가서 뛸 때지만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부족한 예, 모든 분야에 하나님이 미디어를 통해서 전 세계 방방곡곡에 복음을 전하신다는 비전을 확실했기 때문에 그때를 기다리고 기대했습니다. 근데 이제 씨아이티비의 개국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비전을 실현하는 때가 됐다고 확신합니다. 예, 저희들은 선교사지만은 예, 더 힘을 얻어서 예, 이제는 정말로 씨아이티비와 더불어서 주님이 이 땅의 마지막 뜻을 이루시는 그 마지막 바톤을 쥔 자로서 예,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씨아이티비를 축하드립니다.
Uh, I congratulate C I T V for its mission focus.
아, 저는 씨아이티비가 세계 선교에 초점을 두고 시작하게 된 것을 축하합니다.
If we want to reach a city, we need to have a vision beyond the city.
아, 우리는 그 도시를 복음화하고 또 할, 선교를 할 때 그 도시를 더 넘어가는 그 선교가 필요합니다.
And if we want to reach a nation, we need to have a vision beyond uh, the nation.
만약 우리가 국가를 위해 선교하려고 그러면 그 국가를 더 넘어가는 비전이 필요합니다.
And Korea Has had a mission focus for many decades.
아, 한국 교회는, 한국은 저 수십 년 동안 선교를 위하여 일을 해왔습니다.
We from Switzerland have been tremendously blessed by this vision.
아, 우리 스위스는 정말 이런 그 비전을 통해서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And we, Christ Day movement that started in Switzerland is one of the results of this.
아, 그 스위스에서 국가기도운동이 시작된 것은 한국의 이런 그 선교운동에 어, 연유된 것입니다.
We started to unite as leaders to pray for revival.
아, 우리가 그 교회 지도자들이 서로 연합해서 나라와 부흥을 위하여 기도한 것입니다.
Regularly we prayed.
어, 정, 어, 기, 규칙적으로 정기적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And we prayed for revival of Switzerland,
자, 우리가 스위스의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고,
and that through Switzerland, uh, rivers, spiritual rivers would flow out to the world.
아, 스위스를 통하여 그 어, 복음의 불, 물결이 더 저, 이웃 나라로 우리가 번져나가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And as a result, we had a Christ Day in uh, Basel, Switzerland in two thousand four,
아, 이천사 년에 스위스의 바젤에서 이 Christ Day 기도운동을 우리가 시작했습니다.
where two thousand eight hundred prayer people committed themselves to praying regularly and intensely for their communities.
아, 그 모임에서 이천팔백 명의 그 나라와 지역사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헌신을 했습니다.
They still do it now.
아, 그 사람들이 지금도 지금 국가와 나라를 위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And, uh, from Switzerland it went to Finland,
아, 스위스에서 다시 핀란드로 그, 어, 그 이것이 넘어가 전, 전파되었고, 에스토니아, 아이슬란드, 러시아, 아, 이제 한국,
to Estonia, to Iceland, to Russia, now to Korea, and I'm sure from Korea to Japan and to all of Asia.
어, 한국을 비롯해서 다음에 이제 일본이나 여러 아시아 나라도 이것이 확산되리라고 믿습니다.
Christ Day really means that we all unite under the promise of Second Chronicles seven fourteen.
아, 이 국가기도운동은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에 의해서 모든 기, 그, 그 크리스찬들이 함께 연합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If people who are called by my name humble themselves, seek my face,
아, 아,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내 얼굴을 구하고 그 죄를, 얼굴을 구하고 죄, 악한 길에서 떠나
turn from their wicked ways, the Lord says, I will hear their prayers,
그 죄를 고백하면 내가 그 죄를 사하시고, 아, 그리고 그 죄를 용서하고 그 땅을 치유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forgive their sins, and will heal their land.
아, 중남미 의회 캠프 선교사 전세환 박사입니다. 아, CITV 개국을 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하나님의 도구가 돼서 중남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오대양 육대주로 복음이 전파되는 하나님의 귀한 아, 준비된 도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띵.
반갑습니다. 세계 중보기도 센터를 이끌고 있는 정종 목사입니다. 이번에 CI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방송국 기대하고 계셨을 겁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곳에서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선교 방송으로 거듭나고 새로 출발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특별히 이번에 국가 이 기도회 방영하신다니 너무 반갑고, 저는 국가 기도회가 우리가 일 차 부흥은 이십 년 있었고 또 이 차 부흥은 칠십 년, 팔십 년 있었는데 삼 차 부흥을 이끄는 견인력이 되고 견인차가 되고 씨아이티비가 앞장서시면 기도운동을 벌리는데 가장 선두에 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씨아이티비의 개국을 축하합니다. 아, 이 시점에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고 또 세계 선교를 위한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것 너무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씨아이티비를 통해서 기도하는 대한민국, 거룩한 대한민국, 선교하는 대한민국, 평화 통일된 대한민국이 되기를 원합니다.
씨아이티비 선교 방송이 이렇게 개국된 것을 내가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무슨 방송보다도 제일 좋은 방송, 선교하는 방송인 까닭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계 기독교 직장 선교연합회 대표회장 유일남 장로입니다. 아, 씨아이티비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세계 선교에 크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계 선교방송 씨아이티비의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 직장 선교는 물론 전 세계에 이 복음을 전파하는 귀한 세계 선교방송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놀라운 일입니다. 이 씨아이티비가 정말 말씀 안에서 선교와 교육을 열정으로 이와 같이 개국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 정말 감사하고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는 선교사로 파송되면서 하나님이 알아주는 놀라운 저희 티비 프로그램 속에 씨지엔 티비 그리고 또 씨티에스 티비에 저 자신이 거기 나가서 방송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셨고, 또 캄보디아에서도 우리 국왕을 접견하고 또 거기에서 캄보디아 생방송국에서 우리 모든 캄보디아가 세계를 깨운다는 콘서트에 생방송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매체가 또 하나 씨아이티비로 이와 같이 개국을 하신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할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귀한 사역에 저희도 계속적으로 기도하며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와 같이 씨아이티비가 개국을 앞두고 있는 마당은 지난 십 년 전에 월드미션이라는 이와 같이 놀라운 그 씨드를 하나님께서는 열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월드미션 십 주년 또 계속해가지고 이와 같이 개국 축하 기념 행사를 하게 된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하나님이 홍보 매체를 통해서 우리 모든 믿는 사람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우리 영혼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놀라운 역사가 이러한 신문과 결국 또 방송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아주 감사하고 기뻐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예류 원격평생교육원 법인회장 탁명진 목사입니다. 씨아이티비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특히 말씀 중심의 선교 교육을 또 아이덴티티로 하고 계신데 이 사명을 충분히 감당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리는 귀한 이런 그 방송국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원드립니다.
예, CITV 개국을 앞두고 어, 저는 주사랑교회 장상길 목사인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씨아이티비는 또 여러 방송들이 있지만은 이번 인터넷 방송의 중심적인 어, 복음을 들고 많은 사람들 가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집어넣는 일에 앞장서가는 방송이 되어질 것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또 선교, 오직 천국 복음을 들고 많은 영혼을 건져내는 마지막 때에 참으로 추수를 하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방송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되어지고 이 방송을 통해 내가 주님을 만나는 그런 모든 간증이 쏟아지는 놀라운 일들이 전 세계 각국에서 일어날 줄로 저는 확신하며, 특별히 이 방송이 천국 복음을 전하는 데 앞장서고 또 수많은 영혼들 가슴에 사도행전 이 장의 사건이 경험되어지게 하는 그런 방송이 되어지며 마지막 때에 복음이 들어가지 않는 곳을 향해 타켓을 하고 전 세계 열방을 향해 각 족속들이 오늘 주 앞에 나오는 걸 꿈꾸며 열망하며 온 힘을 다하여 함께 같은 마음을 가지고 많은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이 힘을 합쳐 만든 씨아이티비가 마지막 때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저 역시 기도하겠습니다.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영상선교 홍보대사 양형숙 권사입니다. 씨아이티비의 홍보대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영광을 돌립니다. 세계적으로 복음화를 위해서 이 씨아이티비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귀한 그런 티비가 되고 원하며 더 부흥하고 발전해서 정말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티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 속에 이 씨아이티비가 정말 홍보가 되고 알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칭찬받는 그런 귀한 티비가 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티비가 되기를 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CITV 방송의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고 또 교회에 명령하신 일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는 일입니다. 어, 우리 씨아이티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귀한 일을 감당하도록 도와주실 줄 믿고요. 또 많은 분들이 협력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이 일에 함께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CITV 아, 개국을 축하드리면서요. 아, 특별히 씨아이티비가 엠케이들 또 missionary 어, 선교들을, 선교사들을 위한 방송인지라 더욱 축하를 드립니다. 앞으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함께 기도로 돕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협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였사오니 우리 씨아이티비를 통하여서 많은 선교사님들과 한국교회가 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세계 선교방송의 개국을 먼저 축하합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를 비롯해서 많은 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여러 좋은 역할을 하지만은 그 위에 이런 선교의 사명을 더 잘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선교는 복음을 단순히 전하는 것이 아니라 실생활로서 전하는 것이니까 부디 이 세계 선교 방송이 참 가는 곳에 하나님의 복음이 널리 전파되고 기독교적 세계관과 기독교적 가치관이 더 확산되는 좋은 언론 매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CITV 개국을 축하합니다. 더구나 씨아이티비는 전 세계를 선교하기 위해서 만든 티비이기 때문에 이 개국이 참 세계적인 잔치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대한신학은 보수신학을 어, 그 지금 기조로 해서 나가는 신학교이기 때문에 이 신학교가 하나님의 참 말씀을 우리들이 세계에 전하는 에, 그, 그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이러한 어려운 시점에 지금 세계가 아주 대아주 사건들이 일어나고 기후가 변화가 심하고 지금 이 종말적인 어떤 그런 에, 현상이 지금 벌어지는 이러한 시기에 이 씨아이티비가 개국함으로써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정상화되고 또 나아가서 하나님의 그 목적하는 바가 우리 땅끝까지 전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개국을 준비에 박도하는 여러분이, 여러분께서, 어, 앞으로 편안하시고 또한 씨아이티비가 날로 발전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씨아이티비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방송 매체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 시대의 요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쉽게 효율적으로 전 세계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러한 CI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우리 씨아이티비를 통해서 어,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귀한 방송국으로 성장되기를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씨아이티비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 사업이 전 세계를 향한 아름다운 복음의 사역이 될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씨아이티비 이렇게 방송국을 설립하고 전파를 타게 된 걸 축하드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는 전파는 시간도 초월하고 또 공간도 초월하지 않습니까? 특히 이게 피압박 당하는 이런 곳에 갈 수 있으니까 이런 귀한 일을 하게 된 걸 감사하고 크게 부흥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바랍니다.
씨아이티비 방송국 개국을 축하드립니다. 어, 선교 현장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큰 힘이 되고 또 흩어진 우리 민족들 가운데 큰 도움이 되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교육과 그리고 즐거움 그리고 많은 정보를 유익하게 전달하는 좋은 방송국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